다음 주 목요일에 뵙겠습니다.
너무 맛있다. 왜?
스트레스 많이 받은 것 같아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포항에 가는 날이에요. 포항에 창업자 강의가 있어가지고 혼자 가려고 하다가 시간이 좀 일찍 도착할 것 같아가지고 동생 데리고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려고요. 동생도 작업할 거 많다고 해가지고 커피숍 갔다가 강의 두 시간 하고 애기 데리러 가야 됩니다. 포항에서 만나요. 일사오 카페에 왔어요. 카페 지금 강의 세 시간 전에 와가지고 강의 준비하려고 그러는데요. 동생이 소개해준 카페인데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보시면 정원도 있고 너무 예쁘죠? 빨리 들어가가지고 강의 준비하고 사진도 찍으려고요. 들어가 볼게요. 고맙습니다. 네, 박선입니다. 네, 여보세요? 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 네. 네. 잠시만 일정 한 번만 더 볼게요. 네.
네, 한 세 시 십 분까지 갈까요? 네, 그러면 원고만 보내드리면 되고, 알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주 목요일에 뵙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오. 회덮밥 먹어야지.
난 물에.
응. 오늘 강의 마치고 담당자분이 저한테 이거 주셨어요. 커피랑 물이랑 안에 보시면 맛있는 걸 다 주셨거든요. 맛있겠죠? 가면서 먹으려고요. 맛있겠다. 우와, 아, 진짜 맛있겠다. 있었고.
감사합니다.
너무 맛있다.
맛있지?
찍어?
그래도 쉬를 많이 안 한다 하네.
응?
쉬를?
왜?
스트레스 많이 받은 것 같대. 울었, 울었대, 봐봐.
우와. 우와, 왜 울었어? 연우 재밌었어?
울었어?
왜 울었어?
엄마 하나 연우야. 어디 갈까?
어, 여기 왜 이렇게 빨개?
그니까 쉬도 안 했대.
오늘 하루 종일?
많이 안 해. 조금 반틈도 안 했대, 안 했는데.
물을 많이 안 먹었나?
지금 스트레스 받아서 것 같았는데 갔다 왔는데.
우와, 엄마 스트레스 받았어요. 응? 오늘 왜 이렇게 조용해?